저는 국민대학교 의상디자인과 21학번 재수로 들어간 조경원입니다. 저는 이제 초등학교 3학년 때부터 프로젝트 런웨이 코리아 이런 프로그램들을 보면서 의상 디자이너에 대한 꿈을 계속 키워왔고, 아, 내 스튜디오를 차리고 싶다 이런 생각들로 의상 디자이너의 꿈을 확고했고, 그래서 미술 입시를 하게 됐습니다. 저는 사실 기대를 안 했어가지고 합격자 확인할 때도 제 손으로 확인을 안 했었거든요. 그래서 엄마한테 전화가 와서 합격 여부를 이제 통보를 받았는데 너무 안 믿겨가지고 눈물도 안 나고 며칠 동안은 진짜 그냥 꿈꾸는 것 같았어요. 되게 합격한 기분이 안 들다가 이제 학교에 딱 갔을 때 그때 처음으로 실감이 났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재수학원을 다니면서 국어랑 영어 모의고사를 꾸준히 봐서 감을 잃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고, 그다음에 네 과목 다 똑같이 1등급으로 맞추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. 주말에 두 타임, 세 타임씩 이렇게 하면서 몰아서 했던 편인데요. 이제 저는 <clears throat> 표현력은 비교적 자신이 있었지만 구도 잡는 거나 이제 주제가 작게 나온다거나 전체적인 그림에 대한 걸 못 보는 게 많았어요. 그런 게 커가지고 이제 선생님한테 따로 가서 주제 크기에 대해서 물어본다거나 조형적인 것들 많이 이제 질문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이제 작년에도 그렇고 재수할 때도 다 의상 디자인과를 갔었는데 분위기는 항상 좋았던 것 같아요. 교수님들께서 학생들한테 맞춰주려고 하셨고, 근데 또 친구들 말 들어보면은 되게 엄격하신 감독관님들도 계시고, 그래서 실기 고사장마다 다 다른 것 같아요. 바닷가재가 나왔는데 <laughs> 바닷가재를 이제 도형으로 치환해가지고 그 질감은 털로 표현하고 그다음에 그 자개를 나눠줬어요. 그래서 그 자개의 특성을 이용해가지고 역동성이 있는 배경을 만들어라, 이런 문제였습니다.
일단 문제를 보자마자 그 질감을 다 털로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나는 표현력이 자신이 있는데 왜 털만 그리라고 하는 거지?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아, 그러면은 이거를 아예 이제 도형으로 얼마나 잘 쪼개는가 이거를 보려고 하는 거구나 싶어서 여러 가지 도형을 쓰려고 노력을 했고 정말 많이 쪼갰어요. 막 뜨개발이나 얼굴같이 포인트가 되는 부분에서 되게 많은 도형을 넣으려고 노력을 했고, 주제어가 역동성이잖아요. 그래서 난잡해지더라도 최대한 역동적인 거를 잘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되게 가기 전에 1시간 안에 스케치를 끝내려고 너무 이렇게 마음을 잡고 있었는데 이렇게 되게 조형적으로 잘 풀어내야 되는 문제다 보니까 저는 1시간 반 정도가 걸렸고, 그래서 이제 블랙으로 밑색 까는 걸 30분 만에 끝냈고 나머지 3시간 안에 묘사를 3번 정도 돌고 완성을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막판에는 정리를 못했어요. 네, 질감이 그나마 털이어가지고 <laughs> 살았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저는 사실 제가 떨어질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시험 종료 30분 전부터 막 이렇게 훌쩍거리면서 울면서 그림을 그렸었거든요. <laughs> 아, 망했구나 이러고. 그래서 실기 고사장 끝나고 나서도 이제 엄마 아빠가 손을 흔들어 주시는데 눈물이 너무 나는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학원에 원래 재연작을 하러 와야 되는데 그날 그냥 잠수 타버리고 안 왔어요. 진짜 기대를 하나도 안 했습니다. 저는 이제 멘탈은 좀 강한 편이어가지고 정신적으로는 뭐 항상 이제 즐겁거나 즐겁진 않더라도 그냥 평정심을 유지하는 그런 타입이었는데 이제 몸이 너무 아팠어요. 이제 그 귀가 이제 스트레스를 받거나 피곤하거나 이러면 안 들리는 병이 생겨가지고 그것 때문에 고생도 많이 하고, 그다음에 손목도 너무 아파서 손이 안 올라갔어요. 그래서 병원도 달고 살고 주사도 맞고 그랬습니다. 저는 이게 사실 정신적인 게 아니라 몸이 아픈 거였잖아요. 그래서 뭔가 이겨냈다기보다는 그냥 <laughs> 약 먹으면서 참고 버텼던 것 같아요. 이것만 끝나면 이제 쉴 수 있다. 좀 스트레스 받을 일 이제 당분간 없다. 그냥 참았습니다. <laughs> 저는 일단 전체적으로 보면은 공부랑 실기의 밸런스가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느 하나 뒤처지면은 가기가 진짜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일단 공부랑 실기랑 똑같이 잘 챙기는 거. 그리고 실기적인 부분에서 봤을 때는 이제 교수님들이 문제지를 주시잖아요. 네, 그 문제지를 딱 보면은 교수님들이 뭘 보고 싶어 하시는지 이제 출제 의도가 선명하게 보여야 돼요. 그래서 그 출제 의도를 정확하게 잡고 그거를 강하게 보여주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. 저는 저희 학원의 장점은 이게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국민대가 주력이었긴 하지만 국민대 고대를 같이 준비하고 있었는데 수능 성적이 생각보다 좀 많이 안 나왔어요. 그래서 이제 국민대 보고 낙원을 다른 학교로 바꿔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다행히도 이제 저희 미술학원은 회화과를 전문적으로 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도 따로 계시고 기초 디자인도 병행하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되게 잘 돼 있어요. 그래서 변수에 좀 용이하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학원인 것 같습니다. 사실은 이제 동기들한테도 제 백분위 얘기를 하면은 와, 너는 진짜 대단하다, <laughs> 특이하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<laughs> 네, 제가 성적이 일단 여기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되게 안 좋았어요. 그래서 처음에 저도 다른 실기로 바꿀까 고민을 하다가 삼수를 하더라도 저는 국민대 의상디자인과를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이 학교 이과 아니면 한 번 더 하겠다 이런 마음가짐으로 1차 떨어질 각오하고 쓴 거예요. 근데 1차가 어떻게 돼서 2차 실기를 보러 갔습니다. 그리고 붙었어요. <laughs> 저는 입시는 진짜 끝날 때까지 아무도 모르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잘 하시는 분들도 되게 쉽게 생각하시면 안 되는 것 같고, 반대로 내가 조금 자신이 없다, 실기에 자신이 없어서 아, 이걸 써야 되나? 다른 걸 바꿔야 되나? 하시는 분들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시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진짜 자만하시면 안 돼요. <laughs> 진짜 세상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리고 반대로 정말 열심히 하는 친구들에게는 기회가 주어지기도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진짜 끝까지 열심히 하는 자세가 중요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